비대면 시대에 각광받고 있는 자전거. 이제 자전거는 우리의 일상이 되고 있죠. 자전거를 타면서 건강도 챙기고 활력도 더한 유쾌상쾌한 현장. 이공이공 울산 자전거 대축전 속으로 떠나보시죠.
네. 두 바퀴의 행복입니다.
아주 큰 행사가 열렸었죠.
그렇죠.
맞습니다.
우리 주변 곳곳에서 흔히 접할 수 있는 두 바퀴의 행복. 자전거는 늘 우리 가까이서 건강을 챙겨주는데요. 운동할 때나 출근할 때 다양하게 이용되는 필수 아이템입니다.
가끔 이제 회사 다닐 때도 타고 안 그러면 시간 나면 이제 주로 동네에서 많이 탔습니다. 출퇴근 때 하면서 이제 주말에 이제 동호인들하고 같이 어울려서 나갑니다.
자전거 인구가 늘면서 도로나 시설도 많이 확대되고 있고요. 특히 울산은 자전거 타기 좋은 도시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렇습니다.
힘차게 페달을 밟고 달리기 참 좋은 도시 울산이에요.
태화강 가면 자전거 타시는 분들 정말 많죠.
맞아요.
그럼요.
전국에서는 거의 잘 돼 있는 곳이 유명합니다.
너무 좋죠.
태화강을 기준해 가지고 주변에 자전거 전용 도로가 참 많이 돼 있고.
성남사 백리길을 만들어 놓은 자전거길이 또 멋진 곳이 있어가지고 그 또 영남 알프스도 갈 수도 있고 그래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음.
자, 그리고 지난주 일요일엔요, 자전거를 타고 울산을 달릴 수 있는 특별한 축제도 마련됐는데요.
음.
이름하여 이공이공 울산 자전거 대축전. 자전거를 사랑하고 즐기는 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렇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모든 사회적인 거리두기로 해서 모든 생활이 지연되고
네.
네.
있는 가운데서 이렇게 울산시에서 이 오늘 이 행사를 통해서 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또 저희들이 자전거 운동을 우리 울산 시내에 생활화해서 여기 탄소, 저탄소 운동도 하는 반면에서
네.
<laughs> 이제 열심히 말씀해 주시네요.
됐고요. 저는 오늘 자전거를 퍼레이드 참가하게 됐습니다.
저기 선생님 어디서 나오셨어요?
저, 저, 저 저희 집에서 왔습니다.
저희 집에서.
<laughs> 아니, 어디 출마하시는 분 같아가지고.
네.
아닙니다.
구청 직원이신 줄 알았어요.
말씀을 정말 우아하게 잘해주시더라고요. 코로나십구에 대비해서 철저하게 방역수칙을 지키면서 진행됐다는 거, 이거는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럼요.
그리고 이번 축제엔 참가 인원도 백 명! 예년과 달리 최소한의 인원으로 퍼레이드를 펼쳤는데요.
음.
이날 또 반가운 분이 엠씨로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그럼요.
함께해 주셨어요. 배동성 씨가 자전거 대축전을 알리기 위해서 브이로그도 찍고 계시더라고요.
아, 오, 되게 오랜만에 뵙네요.
분위기 좋죠?
네.
그쵸.
분위기가 좋은데요.
일단은 자전거에 대해 매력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첫 번째는요.
네.
남녀노소 다 탈 수 있고 그리고 시간만 되면 바로 앞에 나가면 어디든 탈 수가 있다는 거.
음. 네.
두 번째.
맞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나의 건강을 위해서 최고의 운동이라는 거. 이상 좋은 게 어디 있습니까?
야, 이게 뭐 말이 더 필요한가요, 이제?
네네. 아, 필요가 없죠.
필요 없죠.
네.
정말 최고입니다, 자전거.
자전거 타야 됩니다.
그럼요, 타야죠. 그런데 자전거는 타는 법만 알면 된다? 아니죠. 그래서 준비한 코너, 자전거 무상점검인데요. 자전거를 안전하게 타기 위해서 꼭 필요한 필수 코스입니다.
음.
평소 내 자전거가 좀 이상하다 싶으신 분들이 물어보고 고칠 수도 있는 곳인데요.
요거는 요런 이제 작은 볼트로 공간을 조정을 하는데
이용자가 많으셨어요.
무엇보다 안전이 가장 중요하니까.
그렇죠. 제일 중요하죠.
그럼요, 그럼요.
만약에 이게 떨어지잖아요.
네.
떨어지면 이거를 이 뒤에 드레일러를 이렇게 해주면 이게
네. 아, 여유가 생기네요, 공간이.
고장이 나서 오셔서 제가 확인을 해보면 뭐 볼트나 뭐 쪼우는 부분을 너무 많이 쪼았거나 너무 느슨하게 쪼았거나 이래가지고 되게 위험한 상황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자기가 하는 것도 좋지만 어 전문적인 샵에 가셔가지고 정기 점검을 받으신 후에 자전거를 타시는 게 이제 자기 자신을 좀
음, 정기점검 너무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안전하게, 예, 잘 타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행사가 작년보다 축소가 됐지만 내용은 더욱 알찹니다. 참가자들이 출발하기 전에 흥으로 활력지수도 이렇게 뻥뻥 높이고요.
<laughs>
아침에 일찍 나오느라 찌뿌둥한 몸도 깨웁니다.
그렇죠. 준비 운동도 하고요.
몸도 풀고 에너지도 채우고 다들 너무나 활기차 보이죠? 자, 이분은 tension up 많이 되셨죠?
네.
보이세요?
<laughs>
네.
어, 허리가, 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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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연하셔라.
어머.
야, 와, 옛날에, 와, 야, 진짜 이 춤 사이가 예사롭지 않아요.
어머, 세상에.
막춤, 막춤.
이 건강의 비결은 어디서 온 거예요?
아, 신나는 대로 흔드는 데서 오는 거죠.
네, 네, 네.
온몸을 골고루 균형 있게 발전시키고 근력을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게 해주는 거, 유지할 수 있는 거. 이것이 산악 자전거.
그게 뭐다?
이 삼 개월만 자전거를 타고 내보내면 그 다음번에는 자전거 타고 오세요는 내밀 거야.
네. 왜죠?
그만큼, 그만큼 좋다고, 남자한테.
왜죠? 남자한테 좋다고?
엄청 좋아. <laughs>
어디가 어떻게 좋은 거예요?
솔깃해지고
전체적으로 다
아, 좀 더
있네요, 정희 씨.
어,
자세하게.
<laughs>
남자한테 좋다니까.
혈이 왕성하게 돌아갈 수 있다는 거. 오케이.
아유. 건강해져.
거기까지.
네.
네.
자세한 건 저한테 문의해 주시고요. 자, 흥게이지 높여주는 스피닝 공연까지 자전거 타기 이 정도는 해줘야 됩니다. 탈 때 더 신나거든요.
네, 코로나 시대, 언택트 시대에 걸맞춰서 지금 이 행사가 여러분 너튜브로 생중계가 되고 있습니다. 라이브로.
맞아요.
굉장합니다. 이런 행사 너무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온라인으로도 실시간으로 중계가 됐어요.
네.
야, 잘 나와요.
오프라인과 겸해서 온라인으로 생중계 퀴즈도 펼쳐졌죠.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우리 지영 씨 아니에요?
반가운 분이죠?
그러게요.
<laughs> 네.
<laughs> 저도 같이 진행을 함께
인도.
아, 아, 그랬군요.
했습니다.
정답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온라인에서 또 함께 해주셨네요.
네, 퀴즈쇼로 함께 했어요.
둘,
드디어 자전거 퍼레이드단 출발! 이날 코스는 남구 태화강 둔치를 출발해서 울주 자전거 체험장을 돌아 다시 태화강 둔치로 돌아오는 코스인데요. 십사 점 이육 킬로미터 정도를 신나게 달렸습니다.
네. 백 분의 이제 퍼레이드 단이 이렇게
아,
여행 같은
돌아주셨어요.
그렇군요.
그 설레임, 우리 동호인들과 항상 그 나이하고 상관없이 그 나오면 모여가지고 함께 타는 그게 어울림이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나의 최고의 선물이다. 자전거만큼은 좋은 운동이 없는 것 같습니다. 바로 나를 위한 거고 또 우리 대한민국을 위한 거고 지구를, 지구를 살리는 자전거입니다.
음. 맞아요.
여러분, 자전거 끌고 나오셔가지고 운동해서 우리 모두 이 인생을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다가 멋지게 살다 갑시다!
파이팅!
화이팅!
자전거 파이팅!
화이팅!
친환경적이고 건강한 삶을 선물하는 자전거. 자전거를 일 년 이상 꾸준히 탄다면 심장병과 비만 발병 가능성을 절반 이하로 줄인다고 보고도 있습니다. 이렇게 건강하고 활력 넘치는 자전거의 매력, 자전거 타기 좋은 도시 울산에서 마음껏 누려보시면 어떨까요?